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목 건강을 위한 특별한 기회. 닥터몸엔 넥스팟 경추베개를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거북목, 일자목 때문에 고민이라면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편안한 사용감과 놀라운 효과를 기대하세요. 4위입니다. 목 건강을 위한 놀라운 기회. 넥스트레쳐로 거북목과 일자목 고민을 덜어보세요. 48% 파격 할인가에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6,700원에 건강한 목을 만들 수 있습니다. 3위입니다. 아디크 바른 자세 교정 밴드로 32% 할인된 가격에 건강한 자세를 만나보세요. 거북목, 굽은 어깨 걱정 없이 바르고 시원한 하루를 시작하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2위입니다. 바른 자세를 위한 놀라운 기회. 바디픽스 어깨 등 거북목 교정 밴드를 파격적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답답했던 어깨와 등을 시원하게 펴고 자신감 넘치는 하루를 시작하세요. 지금 바로 74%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. 1위입니다. 캐주백 자세 교정 밴드가 36% 할인. 굽은 어깨와 거북목, 이제 걱정 끝. 바른 자세를 만들어주는 이 밴드를 18,500원에 만나보세요. 건강한